우리가 살아 생전 꼭 가야 할 세계 십 대 관광지. 일. 프랑스 파리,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노트르담 대성당과 같은 랜드마크로 유명합니다. 이. 미국 뉴욕, 활기찬 문화, 상징적인 스카이라인, 센트럴파크, 자유의 여신상, 타임스퀘어와 같은 유명한 명소로 유명합니다. 삼. 이탈리아 로마, 고대 유적, 멋진 건축물, 콜로세움, 바티칸 시국, 판테온과 같은 랜드마크가 있는 곳입니다. 사. 스페인 바르셀로나, 안토니 가우디의 독특한 건축물, 활기찬 해변, 맛있는 요리로 유명합니다. 오. 일본 도쿄, 시부야 교차로, 츠키지 어시장, 도쿄 스카이트리와 같은 풍부한 문화체험이 있는 현대적이고 분주한 대도시. 육. 유에이이 두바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부르즈 할리파와 두바이몰, 팜 주메이라와 같은 명소가 있는 최상급 도시입니다. 칠. 인도네시아 발리, 아름다운 해변, 울창한 숲, 울루와투 템플 및 우부드 몽키 포리스트와 같은 문화적 랜드마크가 있는 낙원 같은 섬입니다. 팔. 영국 런던, 타워 브리지, 빅벤, 버킹엄 궁전과 같은 상징적인 랜드마크와 풍부한 역사 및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 구. 미국 로스앤젤레스, 할리우드, 비벌리 힐스, 유니버설 스튜디오 할리우드와 같은 유명한 명소가 있는 엔터테인먼트의 도시입니다. 십. 호주 시드니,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와 하버 브리지와 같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랜드마크는 물론 아름다운 해변과 야외 활동이 있는 활기찬 도시입니다. 꼭 가보고 싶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